네, 반갑습니다. 울산대학교 입학관리팀 김푸름이라고 합니다. 저는 예체능 계열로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울산대학교 실기 실적형 전형들에 대해서 어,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울산대학교는 어, 예체능 계열 어, 이제 전공들이 이 실기 실-, 실적형을 통해서 가장 많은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저희가 이제, 어, 지금 보시면 세 가지 전형이 있는데요. 예체능 전형에서 백구십사 명 가장 많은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특기자 전형과 경기실적 우수자 전형에서 약 한 사십 명 정도 되는 학생들을, 어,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제 어떻게 학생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체능 전형입니다. 어, 예체능 전형은 다음과 같이 네 가지 이제, 어, 계열별로 모집을 조금 하고 있는데요. 전반적으로 실기 비중이 학생부 비중보다 훨씬 더 높게 저희가 이제 평가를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실기 시험에 대한, 어, 준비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이 이제 실기 시험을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. 각 모집 단위별로 어떤 이제 종목을 준비하셔야 되는지 한번 자세하게, 어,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스포츠과학부인데요. 스포츠과학부는 실기를 오십오 퍼센트, 그 다음에 학생부를 사십오 퍼센트 그렇게 저희가 이제, 어, 평가 점수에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실기 종목은, 어, 핸드볼공 던지기, 제자리 멀리뛰기, 제트런, 지런 이렇게 세 가지를, 어, 이제 한꺼번에 평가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요 종목을 평가를 해서 실기 점수로 저희가 환산을 하게 되는데, 어, 자세한 그 이제, 어, 진행, 진행 방법과 그 다음에 점수 방법들은 저희 여기 이제 전형, 어, 안내에 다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수시 모집 요강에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하셔서 그렇게 시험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 시험은, 어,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진행되니까 학생들 요 일정에 조금, 어, 참고하셔서 향후 준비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은, 어, 디자인학부와 실내공간 디자인학과입니다. 현재 이 모집 단위는 저희 보시면은 실기 칠십 퍼센트, 학생부 삼십 퍼센트를, 어, 점수로 반영을 하고 있고, 어, 실기 종목으로는 저희가 발상과 표현, 사고의 전환, 기초 디자인 이렇게 세 가지를 종목으로, 어, 이제 지금 좀 제, 제공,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수험생들은 요 종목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셔서 종목별, 종목별로 주제 또는 문제를 준비하셔서, 어, 시험에 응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가 요 이제 시험은 시월 십오일 토요일 열 시부터 네 시간 동안 진행된다는 점, 어, 향후 일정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다음은 음악학부입니다. 음악학부는 지금 실기가 팔십 퍼센트고 학생부가 이십 퍼센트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. 지금 세부 전공으로는 성악과 피아노, 관현악, 관현악에는 지휘, 클래식 기타, 리코더가 포함되고, 어, 요 전공, 전공을, 전공별로, 어, 종목이 이렇게 좀 다 다릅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지원하는 전공에 따라서 자유곡을 두 곡 또는 한 곡 이렇게 준비를 하셔가지고, 어, 시험에 응시를 해주시면 되겠고요. 저희가 시험 지금 예정 일자는 시월 칠일 금요일, 지금 평일에 좀 진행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, 어, 일, 일정을 잘 좀, 어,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아홉 시 삼십 분부터 그렇게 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네, 다음은 미술학부입니다. 미술학부도 마찬가지로 실기 팔십 퍼센트, 학생부 이십 퍼센트, 어, 이렇게 반영이 되는데, 세부 전공으로는 회화, 미디어 아트, 입체 조형 예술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학생이 지원하시고자 하는 전공별로 이제 종목이, 어, 좀 다르고요. 지금 이렇게 이제 전공별로 그 이제 종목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학생이 원하는 종목을 하나 선택하셔서, 어, 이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, 요 지금 전형 시행 예정일이 지금 시월 이십일 토요일 날 열 시부터 네 시간 동안 그렇게 진행될 예정이니까 일정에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은 섬유디자인학과입니다. 섬유디자인학과도 앞선 그 미-, 미술학부와 마찬가지로 실기 팔십 퍼센트, 학생부 이십 퍼센트 이렇게 반영이 되고, 그리고 세부 전공은 섬유디자인학과 이렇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종목은, 어, 아, 앞선 그 이제 전공과 동일하게 이렇게 좀 여러 종목들이 있으니 학생이 이제 요 종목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, 시험 날짜도 아까 앞, 앞선 그 미술학부와 동일하게 시월 이십일 토요일 날 열 시부터 네 시간 동안 진행된다. 그러니까 요, 어, 일정을 참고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에, 어, 이제 저희 실기 실적형의 이제 특기자 전형, 그리고 경기 실적 우수자 전형 요렇게 이제 가 있는데, 요거는 이제, 어, 조금 이제 지원하시는 학생 음, 수도 적고 저희 하니까 요거는 좀 간단하게 이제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이제 특기자 전형에는 이제 스포츠과학부 특기자 전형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이제 경기 실적 우수자에는 지금 디자인학부, 섬유디자인, 그 다음에 스포츠과학부 요렇게 해서 총 세 가지, 어, 세 가지 지금 모집 단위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각 모집 단위별로 지금, 어, 지금 스포츠과학부 특기자 전형은 실적 칠십 퍼센트, 학생부 이십 퍼센트, 면접, 면접을 보시게 되는데 면접 십 퍼센트 지금 요렇게 지금 반영될 예정이고요.
모집 종목은 씨름, 테니스, 축구 이렇게 세 가지 종목을, 어, 저희가 이제 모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저희 이제 수시 모집 요강에 나와 있는 이제 요 종목별로 평가 항목이 어떤, 어떤 평가 항목이 이렇게 이제 어떤 대표로 선발됐다는 그런 경력이 있는 학생들은 다음과 같이 배점이 되니까 요 해당되는 학생들은, 어, 요걸 좀 참고하셔가지고 요 이제 전형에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디자인학부와 섬유 디자인학과, 어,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실적을 칠십 퍼센트 보고 그 다음에 면접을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, 어, 지금, 어, 성적을 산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현재 요, 요 관련해서 수상 실적이 있는 학생들은, 어, 저희가 이렇게 적용 등급을 여러, 어, 이제 개로 이제 나눠, 나누고 있고, 요 등급별로 어떻게 점수가 산출되는지 이런 내용들이 수시 모집 요강에 잘 나와 있으니, 어, 한번 참고하셔서 해당되는 학생들은 요 전형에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, 어, 마지막으로 특기자, 특기자, 아, 특기자 전형이 아니고 스포츠과학부 경기 실적 우수자 전형입니다. 네. 어, 해당 전형은 지금 실적을 육십 퍼센트, 그 다음에 학생부 이십 퍼센트, 면접 이십 퍼센트 이렇게 지금 좀 보게 되는데요. 어, 마찬가지로 요거는 이제 모집 종목이, 어, 다음과 같이 한 일곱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해당되는 종목에 경기 수상, 수상 실적이 있다면, 어, 이 종목으로도 저희 이제 울산대학교 스포츠과학부에 지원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게 살펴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지금 해당되는 전형들은 전부 다 이제 면접을 보시게 되는데요. 어, 면접 날짜가 지금 여기 나와 있지는 않는데 저희가 현재 면접 날짜가 시월 이십이일 토요일, 토요일 날, 어, 일단 예정되어 있으니까요. 요거는, 어, 나중에 그 저희 한 번 더 수시 모집 요강을 보시고, 어, 참고하셔서 향후 일정에 조금 더 이제 뭐 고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저희 실기 실적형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고요. 어, 저희가 이제 실기 실적형 같은 경우에는, 어, 수능 최저 등급도 없고, 그리고, 어, 지원을 하시게 되면 모든 지원자들에게 시험을 보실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좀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관심 있는 이, 이쪽 이제 계열로 조금 이제 진학을 하시기를 희망하는 그런 학생들께서는 조금 울산대학교 요 이제 실기 실적형, 어, 수시 모집 전형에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이 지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